안녕하십니까, 양가이브입니다. 자, 메탈 사이딩,
이 층 다 붙,
음,
이 층 다 붙여버려.
써모 사이딩이라고 그러죠, 일명. 네. 이 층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층은 다 붙여.
후레싱만 남은 상태고요.
뭐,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마무리를 하고 후레싱을 또 시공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더 몇 개?
이 층 전체의 판넬은 이제 다 붙였습니다.
예, 다 붙,
장틀 주변으로 합판을 대고 그 위에 합판과 맞춰서 판넬이 시공이 되고, 합판 부분과 판넬을 연결하는 부분에 창문 후레싱이 시공이 됩니다.
이 층은 다, 다 붙여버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도면에 보시면 후레싱 모습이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이 층 다 마무리가 된 영상이죠. 지붕은 보지 마세요. 아, 이 내 집도 아닌데 이 지붕만 보면 나도 이 스트레스 받아요. 자, 후레싱 시작합니다. 여기는 어, 우리가 어, 현관문을 시공할 때 합판이 들어갈 공간을 충분히 두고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합판을 어, 안쪽으로 끼워 넣었습니다. 그래서 어, 후레싱 역시 옆으로 끼워 넣을 수 있게끔 문이 시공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 안쪽에 골뱅이를 붙이지 않고 바로 후레싱이 예, 밀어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시는 데서 오른쪽은 오십 밀리미터 정도가 이제 테두리가 들어가는데 왼쪽에는, 어, 딱 붙어 있어서 오십 밀리미터가 안 되고 겨우 이십 밀리미터 정도 벽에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레싱을 그만큼 잘라내고, 어, 재단을 해서 저기에 이제 후레싱을 별도로 끼워 넣었습니다. 자, 다 들어갔습니다. 네, 후레싱이 완벽하게 장착이 된 모습입니다. 코너 후레싱, 창문 후레싱 같은 색깔로 징크와 같은 재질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어, 테두리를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스타트 이십 밀리미터, 코너 후레싱 삼십 밀리미터, 어, 상부, 어, 마감 후레싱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최소한으로, 어, 줄여서 제작을 했습니다. 후레싱이 너무 두껍다 보면은 좀, 음, 보기가, 어, 좋지 않죠. 삼 단, 사 단으로, 어, 벽돌이 쌓여있던, 계단이 져 있던, 어, 벽입니다. 여기에 그냥 꺾어서 이렇게 판넬을 붙이고 후레싱이 마감이 됐습니다. 일 코너는 서로 맞물려서 실리콘 처리하는 것으로 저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층 부분 후레싱 살펴보시고, 어, 있고요. 자, 이 층 현관에도 후레싱이, 예, 마무리가 됐고, 예. 이 층에는 알루미늄 샤시 옛날에 있던, 어, 그대로고요. 일 층에는 이제 피브이씨 하이 샤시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만 연결 부위가 있죠. 예. 연결 부위도 최소한으로, 어, 만들지 않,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신경을 써서 했습니다.
이 층, 이 층.
자, 난간대 부분 위에 두고 부분이죠. 이렇게 후레싱까지, 예, 마감이 다 된 전체 모습을, 어, 보십니다. 우측의 마감 부분, 징크와 판넬이 만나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습니다.
자, 아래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아래층에는 이제 샤시가 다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새로 교체한 샤시틀입니다. 자, 샤시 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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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침을 해놨기 때문에 틈이 없어서 그 샤시 위에 합판을 붙이고 그 위에 예, 골뱅이를 대고 어, 장 후레싱을 끼워 넣는 이런 방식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드론이 떴습니다. 자, 깔끔해 보이시나요? 지붕 빼고요. 예, 드론은 어, 후레싱을 어, 마감하기 전에 촬영한 드론입니다. 그래서 창틀에 아직 합판이 보이죠? 예. 후레싱, 합판 후레싱이 아직 마감이 덜 된 상태입니다. 자, 알비층의 아, 판넬은 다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써모 사이딩, 어, 메탈 사이딩, 일본산 예, 알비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많은 집들 중에 <laughs> 벽은 제일 깔끔한데 지붕이 제일 못나죠. 아, 집주인분도 이 지붕만 보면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 합니다. 돈을 수천만 원을 들였는데 지붕을 그대로 두고 공사를 하니 양복을 입고 그 위에 갓을 쓴 느낌 아니겠습니까? 네. 지붕을 제외한 아, 건물 외벽, 어, 처마 밑에, 그 다음에 음, 난간대, 대문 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감이 다 된 상태입니다. 자, 지붕만 아니면 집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칠을 하면 또 다시 하겠죠. 흰색 부분하고. 예, 이렇게 하면은, 아, 나름 깔끔하게 됐는데, 그래도 뭐 지붕 놔두고 안 한 것보다는 낫겠죠. 네. 그래서 아마 돈을 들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붕이 저렇다고 뜯어내고 새로 하려니 일 년밖에 안 된 거 너무 아깝고, 나중에 지붕만 따로 또, 어, 공사를 하시면 되겠죠.
지금 완전히 다 마감이 된 상태의 촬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 렉산 시공과 함께 지붕의 알루미늄 징크 시공 현장입니다. 자, 이게 참 하지를 걸어놨던 때의 모습이고요. 마감이 끝난 모습입니다. 차이는 나죠? 네, 돈을 들였는데 차이가 나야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